반려견이 아니, 닭소 개들을 키우는 주인이 아니에요. 반려인이 아니에요. 개를 키우는 반려견의 가족인 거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사랑하는 개들이 식용으로 그렇게 먹힌다는 것이 너무 힘들고 괴롭습니다. 사실 곳곳에 우리나라 방방 곳곳에서 뭐 다른 가축들보다도 불법, 무법, 사각지대에서 다른 어느 가축들보다도 그런 고통과 학대에 시달리는 동물이 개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개식용 금지법이 개정되기를 간절히 원해요. 그리고 뭐 육견에 종사하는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축산관리위생법에 개를 포함시켜서 그 도축과 식품의 근거를 마련하라고. 참 미개하죠? 너무 미개합니다. 법은 최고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이 시대의 문명과 문화에 개식용은 걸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이렇게 개식용이 금지될 그 시기를 염원하면서 이렇게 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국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정부 식약처는 국민의 생명을 위해 불법으로 판매하는 개사체 판매와 조리해서 파는 탕을 강력 단속하라, 단속하라, 단속하라. 어제 최정주 대표님이 이제 그 식약처 과장님하고 통화한 내용을 저도 공유를 했어요. 뭐 역시나 사회적 합의, 개고기 찬반 논쟁, 사회적 합의, 국회 입법 등을 운운하면서 뭐 뻔한 대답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뭐 당연히 그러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그 명료한 법이 있잖아요. 명료한 법을 가지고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는, 물론 지금 식약처를 타겟팅을 해가지고 하는 우리의 이런 액션이지만, 이런 명료한 우리의 액션은 분명히 조만간에 어떤 후폭풍을 일으킬 수 있는 단초가 되리라 희망하고 저는 믿습니다. 네.
찍어주시면.